네, 맥라렌만 기억 라짝거린다. 응, 깔짝거린다. 응, 깔짝깔짝깔짝. 응, 이렇게. 페이크 같은 것도 했다 뒤집어졌다가 빨뚝 들었다 뒤집어졌다 요렇게 지금 놀고 있다. 예, 그 얘기네. 음, 그냥님 어서 오시고요. 그럼 일단은 카인으로 이 방송으로 좀 해. 치러 갈 때 방송으로 제보 좀. 음. <laughs> 후드려 치러 갈 때요. <laughs> 네, 무기도 있고 여기 용무기 삼 단 들고 일단은 있어요. 꼭 잡고 있죠. 지금 용무기 삼 단 하나를 양손으로 뺏길까봐 몇 번, 음, 다른 캐릭한테 채워졌기 때문에 지금은 양손으로 꾹 움켜쥐고 음, 있어요. 무기도 표정도 결연한 표정이고 약간 고개를 숙이고, 음, 그죠? 지금 제가 상황이 병에 걸린 것 같은데 뭔가 코에서 물이 나오는 병이 있죠? 그 병명이 뭐였죠? 코에서 뭔가 물이, 물이 나오는데, 음, 그게 뭐더라? 감기? 음, 콧물 감기? 그거 같은데. 에이, 풀고 가실 거. 이거 뭐 안 풀고 갈 수 없죠? 어, 법이 아프니까 멀리 떨어져라. 이 얘기해야지. 미인 힐러 강준. 아주 세심한 그 배려. 이게 바로 미인 힐러 특성이죠. 이런 배려심, 섬세한 그 마음. 아, 티가 확 나죠? 음. 이거 뭐 멀리 물러서야죠. 미인분도 이렇게 직접 말해주니까. 에, 이쪽에 왔어요 지금. 에. 자, 이쪽 왔죠. 이쪽 후미 쪽 돌아왔죠. 하늘이님 있고요. 저 한피망님 마이걸님. 자, 그러나 이건 한번, 에, 이거 흔들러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자, 혜진, 혜진, 혜진님 노렸어요. 지금 초반에 노리고 시작하는데 마이걸님. 혜진님 계속 계속 노리고 뒤쪽 후미 쪽 없죠 없죠 없죠. 이거 한 파티 같다. 아, 이건 한 파티에 한 파티 한 파티. 자, 지금 지금 빠지는데 시간을 주면 사실 이게 다섯 파티가 나오죠.
예, 홍콩님 마이걸님 노리고 있어요. 머리 근육 강화 의자 치고받고 있는 마이걸님. 해전님 노리고, 예, 계속 해전님 노리는데 우측에 지금 홍콩님, 여기 엘리율님 미인 힐러죠. 홍콩님 지원 지원 홍콩님 쇼크님. 아, 이거는 예, 라인이 지금 다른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예, 공격당하죠. 하나랑 머슴님 노리고, 예, 쇼크님 박가리 박가리 여기서 지금, 예. 한동안님 노리고. 자, 파월이에요, 파월. 엑스맨님 팔용사 치고받고 있죠. 누구는 누구 노리나요? 뭐 노리는 건 없고 지금 이쪽에 후미 쪽 한피망님 마이걸님 한동안 체리님 노리고 지금. 자, 셀베는 돼 있는데 두탕님이죠. 쇼크님한테 지원 지원 힐 힐. 자, 쇼크님 마이걸님 노리면서 지금 막가리. 일단 파콜 따라가나요? 예, 창공님. 자, 이건 생존기 활용한 지 파콜 교전. 아직 그 전면전 인원 좀 안 모인 것 같아요. 롱사모엘은. 유리님? 몹한테 쫓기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그렇지. 요새 돌격병 뭐 이렇게 좀 계속 오는데, 아, 이거. 여기까지 오나요, 돌격병들이? 아니, 이거는, 예. 몹의 한계를 지금 넘어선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뭐. 여기까지 오나요, 진짜? 되돌아가게 돼 있는 건데, 이거는. 경계태세 일 단계라 그런가요? 단단히 경계하고 있다가 지금 쫓아오는 것 같아요, 몹이. 지금 요새 돌격병. 처음 보는데? 이렇게 멀리 텔포, 여기 텔포인데. 그죠? 자, 준비다. 이렇게 말하는데, 뿌뿌님. 자, 오는 거, 에이, 이거 오는 게 아니라, 아, 축제할 준비를 좀, 음, 하고서 이제 축제할 거다. 그 얘기예요. 보니까 지금 뿌뿌님, 아, 다시 누웠네. 이거 지금, 축제가 취소됐어요. 음. 자, 파타를 지금 인원이 없나요? 음. 또 준비라는데. 음. 한 번 더 시도하겠다 이 얘기죠. 축기를.
글씨, 이, 이게 성공할지? 자, 뿌뿌님 다시 재도전. 네, 다시 도전, 도전! 아, 도전 실패인가요? 예, 역시 힘들어요, 지금. 이 버프가 있는데, 버프가 있는 상황인데도, 버프가 만약에 없을 땐 더 힘들죠. 지금 죽게 하기 이렇게 노리고 있을 때. 이게 다 걸리기 때문에. 체인 땡겨서 일단은 취소, 취소도 시키고. 어. 자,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좀 미리 말 걸어놓고, 어, 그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지금. 어, 생강님 말처럼. <laughs> 자, 약간은 조금, 어. 뿌뿌님의 도전. 야, 지금 버프가 없죠? 버프가 없어요. 버프가 없으면 더 어려워요, 지금. 음. 자, 일단 대기 중이고, 빡혈. 파타열 지금, 원래는 사실 이렇게 말 시키면서 있는 거거든요, 누워서. 음. 말 막 시키고. 이 준비된 파티들이 이제 그때 이제, 어, 동텔에서 상대 병력을 치는 건데, 어, 이게 원래 그 스토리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모양은 안 나오네. 상당히 이제 갈까봐 병력들 좀 말하면서 잡아두는 거죠. 어. 그게 이제 약간 유리한, 어, 전력의 파티가 있거나 또 상대보다 훨씬 많은 인원이 좀 준비돼 있다면 이제 그런 식으로 상대가 잡아두면서 말하고 하는 거고. 이게 이제 그 만약 한 파티가 돌아가는데 한 파티에서 이제 한, 한두 캐릭이 음, 누워있으면 그 한 파티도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지금은 좀 노림수는 아닌 것 같아요. 에, 왔어요. 지금 뭐, 에, 지금 한 파티로 온 건 아니겠죠. 지금 준비하고 지금 왔겠죠. 에, 우방님. 아닌데 이거 텔레포트 장치를 누르고. 저 잘못 왔나요? 아, 이거는. 자, 일단 여기 딱 어시가 텔레포트 장치예요. 이건 교전이 아니라, 예, 이거는 좀. 에, 도전하는 것 같은데, 이 나무도 있죠, 소에. 그 생명의 나무, 지금. 음. 효리 세계수까지 이거 뽑아서 놓고 있는데 붙었어요. 여기 형님이죠. 제왕육기 칭호받고 형님. 에, 맥라렌 노리고. 여기, 여기 맥라렌. 곰으로 돼 있어요. 지금 곰 변신돼 있는데, 맥라렌. 여기, 여기. 음.
누구? 자, 이건 아니고, 흑마 여기 있죠, 지금. 흰가람님 노리고, 근성님, 비건, 썸님, 썸님, 위블로 노리네, 여기. 자, 지금 용목이 삼 단 파티까지 왔고, 아, 여기 에르메스. 제가 한 파티 같은데. 썸님 위블로 노리죠? 어, 이쪽 위블에 빠지고, 빠지고. 타겟 해제까지 했네. 에, 위블로. 이건 뭐, 아니, 이상한데? 응. 이걸 밀었나요? <laughs> 위블로 여기 지금 혼자 있어요, 지금. 여기. 근성님 노리고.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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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블로 아직 있고. 여기 다시 오는 거야. 다시 오죠, 다시 와요. 에, 용목이 스킬 일단 썼어요, 지금. 자, 근성님. 자, 마비 브레스. 일단 무적. 자, 파울, 파울 정도 들어갔네. 이건 뭐 좀, 한 판 밀렸어요. 이불열. 쌈구경 있고. 풍야의 파콜? 축기? 예. 세경 계련놀이고요. 신가람님 놀이고. 소의 힐하긴 하는데. 이런 파티에 끼어서 그 미니 힐러. 힐 싹거리 하기는 쉽지 않아요. 짜증나겠죠, 소에도. 맥라렌이 뒤집어져 있고, 곰으로. 자, 흰가람님. 형님, 자, 여기. 누구 노리냐, 누구 노 누구 누구. 빛건 노리고. 자, 위블로 용목이 삼 단이에요. 단율님. 자, 에르메스까지 지금 뭐, 이거 세경님 노리고 있고. 흑마. 흑마는 지금, 예, 입으로 물 수도 있어요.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죠. 입을 아주 음, 잘 쓰고요. 특히 입, 근육 자체가 굉장히 강화돼 있죠. 흑마, 비권 지원. 이쪽에 계련이 있고. 누구, 형님 노리네. 쌈꾼 형님 노리고요, 형님도. 자, 다시 맥라렌 노리는데. 자, 곰 뒤집어지는 거 한번 볼까요, 여기? 뒤집어질 텐데, 맥라렌. 어이구, 어, 뒤집어졌죠. 예, 곰 뒤집어지는 거 한번 봤죠, 또. 이쪽에. 다시 형님.
여기 뽀뽀님 노리고 쌈꾼형 노리죠. 횡님 에르메스 노리고 좌측 좌측 저기 에르메스 도망가나요? 도망 도망 도망. 그냥 서 있는데 서서 맞아요 에르메스. 응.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지금 도망가는데 여기 여기. 자, 계련 횡님 노리고 위블로 여기 있죠 지금. 음. 탄자 켰고 위블로도 에, 여기 지금 공격 가담하고 있어요. 파티는 없는 것 같아 지금. 이, 음. 근성님 계속 페이크. 어. 썸님. 아, 이거를 지금 버티면서 교전하는데 신화열도 힘가람님, 근성님, 계련 노리고 계속 저쪽에서 부산스럽게 지금 뭐 이분들 저 오고 있어요. 지금 맥라렌하고 뭐 이렇게 호리 뭐 이게 다 어, 여기 지금 예. 피건 여기서 눌렀죠. <laughs> 자, 지금 뭐 <laughs> 무언대님이 한번 쳤어요. 어, 그렇지. 여기서 <laughs> 여기저기 예. 여기 걸렸어요, 걸렸어요. 이쪽에 절 예. 비스켓까지 와고 이거 뭐 좀 굉장히 많이 오는데. 풍님, 풍님. 자, 이거는 이제 예, 이건 북해열 밀대라고 보시면 되고 비스켓 여기 지금 서 있는데 맥라렌 여기 뒤집어져 있죠. 곰변신해가지고 뒤집어졌고 <laughs> 타뉴님 맥라렌 노리고 여기 어, 뒤집어져 있어요. 한 대만 쳐도 일단은 자, 썸니. 그렇지. 범위스킬 한번 썼어요. 썸니. 이건 파콜. <laughs> 자, 이건 뭐 좀 교전 잘했네. 예. 무기까지 오고 뭐 다 왔어요. 지금 용무기 삼 단, 이 단, 삼 단 두 개, 이 단 비스켓까지 다 왔는데 <laughs> 아, 이런 자체는 뭐 좀 훨씬 많죠. 어. 그래서 뜨면 뜨면 거죠. 그렇지. 이게 지금 어, 위블로도 왔어요. 지금 여기 어, 이쪽 있죠. 단윤 효리 있고 에르메스 명스킬 에, 버서커죠. 많이 왔죠. 많이 왔어요. 에, 이건 죽기 한 파티 넘죠. 어. 용목이 삼 단 파티. 맥라렌은 여기 지금 <laughs> 여기서 지금 <laughs> 죽었는데. 자, 철원한테 누운 것도 같고 지금 누가 쳤나요? 맥라렌? 응? 혈원, 혈원이 좀 친 것 같죠? 응? 에르메스가? 어, 맞아. 에르메스가 쳤어요. 걸리적거리니까 곰도 지나가지고. <laughs> 아니, 페이크만 하는 <laughs> 캐릭이 곰변신해가지고 크게, 작게라도 돼 있으면은 안 찍히는데, 이게 변신을 크게 해서 왔다 갔다 걸리적거리고 하니까. <laughs> 에이, 모르겠다, 그냥. 자, 공격기 그냥 눌러가지고, 예, 제거한 거죠, 에르메스가. 그리고 이제 영웅창으로, 음, 고백이에요. 맥라렌을 죽이고 튀었다, 내가. 음, 이런 얘기죠, 에르메스. 이렇게 또 아주 전략적으로는 좋아요. 이렇게 또 말하면은, 음, 뭐라고 못하겠죠? 에르메, 에르메스 이 말 듣고 맥라렌이 왜 날 쳤냐 이 말은 못할 테니까. 음. 그러나 이제 얼굴 자체는 지금 약간 붉어졌을 테고, 입은 약간 좀, 입은 약간 벌, 벌려질랑 말락 하면서 그, 그 약간 오므러지고요. 그 입 있는 쪽이. 그러면서 욕 같은 게 좀 나올락 말락 그, 그 상태일 거예요. 지금 맥라렌 좀 아까. 어. 에이씨 이렇게 음, 움직일락 말락. 뭐 대놓고 말하진 못하겠지만. 에, 여기 뭐 밀대 노리나요? 어, 별거 없는데. 비권도 있고 안쪽? 이거 이제 밀대 캐릭을 왜 노리고 있죠? 카블러? 이쪽 교전? 어. 에, 여기 지금 교전 붙었어요. 여기 쌈꾸랑 다뉴. 다뉴님 노리고 있죠? 비컨, 비컨 다시 왔죠. 이건 교전 재합류. 예. 아, 한번 이불을 쪽 밀렸다 그 얘기고. 흰가람님. 음, 자, 이쪽 있죠. 에르메스 저쪽, 저쪽, 저쪽 있죠? 이쪽에서 썸님 노리고. <laughs> 저기죠. 예. 여기 비건 있고 뒤집어져 있는데 계속. 이건 어차피, 음. 뭐 인장 깔아도 지금, 예, 타겟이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보라가 아니라 저 뽀뽀 뽀뽀님 있고, 저 곰돌이 <laughs> 치고 치다가 페이크. 자, 아, 여기요.
이쪽에, 이쪽에. 아, 이게, 이거 이제 프로카가 있는데, 여기에. 이건 지금 몹도 있어요, 형님. 흑마놀이고. 자, 흑만, 얼굴 쪽 노려서는 별 재미없죠. 입 근육 자체가 굉장히, 음, 강화돼 있기 때문에 배나 이런 데를 노려야겠지. 흑마 배. 자, 흰가람님 노리고, 흑마도 다뉴님. 흑마, 음, 노리는데. 자, 형님 볼까요? 제왕육기 칭호받고 있는 형님, 흑마 노리죠? 자, 이쪽, 뒤쪽에 효리, 비건 여전히 있어요. 비건, 맥라렌, 개도, 개도 잡네. 맥라렌 개 지금 잡았죠? 자, 맥라렌 지금 뒤집어졌는데, 예, 이건 이제 페이크, 타겟 안 되고, 여기서 맥라렌 다시, 다시, 음, 뒤집어졌고, 형님, 비건 노리죠? 그렇죠. 맥라렌 튄, 튄 것 같은데? 예, 개만 지금 잡혀요. 맥라렌 튀었고. <laughs> 여기서, 형님, 에르메스 노리고요, 여기. 자, 파티 무조건, 파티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 에르메스. 자, 근성. 근성님 노리죠. 아, 이쪽에. 다니님, 썸님. 비건 노리고, 지금 멀티플 에로예요, 지금 비건. 아, 여기. 야, 위불로 지금 없고. 맥라렌 노리고, 형님. 에, 여기 지금 노리죠, 형님이. 맥라렌 원다이까지 뜨고, 에, 이거는 다이죠, 다이. <laughs> 자, 이건 페이크 아니고 다이. 누군 거예요, 지금. 자, 근성님. 쌍그냥 노리고. 여기서. 자, 부활은 지금 못 받을 것 같은데, 지금 맥라렌 부활이 급한 게 아니죠? 에, 다른 교전하는 캐릭터들. 부활이 급할 테고. 이건 셀바 받은 것 같은데, 맥라렌. 응. 여기서. 자, 뽀뽀님 노리네. 응. 뽀뽀님. 자, 뽀뽀님 빠지고요. 흑마 누웠고, 맥라렌 페이크. 자, 흑마, 흑마까지 누웠어요. 지금 소에, 소에. 이쪽, 뒤쪽, 후미 쪽에 있고, 지금 힐 중인데. 형님, 형님. 아, 있죠. 누구 누구? 자, 이거 흑마 부활을 안 하나요, 지금? 자, 비건. 자, 뽀뽀님 노리고. 부활을 안 하는데, 흑마. 예, 지금 일어났죠? 형님. 비건 다시 노리죠? 에, 비건 지금 누웠어요. 다시 부활 빨리 들어가죠, 비건. 비건 일단 화력 자체 살리려면 부활 바로바로 해야죠. 단유님. 후미 쪽, 에, 이쪽. 맥라는 저기서 누웠나, 이제? 이제 페이크네, 페이크. 응. 저쪽으로 또 안쪽으로 도망가는데. <laughs> 자, 형님, 쌍꾼형 노리고. 네, 쌍꾼형. 자, 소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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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히로익 발러 같은 거지. 영웅 스킬 적용은 계속 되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부들. 형님, 소예 노리고, 원단이 떴고, 파티 무적, 파티 무적까지 들어가 있고. 자, 맥라렌 개가 잡히고 지금 없어요. 자, 형님, 소예 노리죠. 계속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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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예 점사죠, 점사. 그죠? 썸님. 아, 여기 효리, 효리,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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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벽에 달라붙어 있는데, 어. 소예. 형님. 쌈꾸녕 계속 노리고. 자, 후미, 후미 쪽은 없고, 여기죠, 지금 다. 예. 쪽에. 제왕육 치고받고 있는 횡님. 자, 횡님, 에르메스 노리죠, 이번엔. 아, 여기서. 에르메스 놓았어요. 자, 일단 이제 지금 소에 집중적으로 노리는 것 같죠, 지금. 예. 이번 다시 비건, 비건, 비건. 자, 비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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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점사. 비건도 지금 벽에 달라붙었어요, 지금. 에, 이거는 지금 비건 못 버티고 죽기. 형님, 형님. 여기, 여기. 야, 흑마, 흑마, 흑마. 자, 흑마, 흑마 지금 점사죠? 에, 이쪽, 이쪽. 자, 횡, 횡, 다시, 다시. 흑마, 그렇죠. 흑마에서. 노리고 깃털까지 썼어요. 흑마도 지금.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고, 어, 여기까지 지금. 저거는, 예, 신화리 밀은 뭐야. 이분들이 좀 밀렸죠? 추겨바님이 아직 있어요. 여기 지금, 예, 맥라렌 노리는 것 같은데, 지금, 예. 여기, 추겨바님. 지금 뭐, 둔부기 때문에, 맥라렌도 자신있게 좀, 예, 들이대네. 추겨바님 노리죠? 여기서. 당할 일은 좀 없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은데. 추겨바님 박가리, 박가리. 아, 다시 박가리. 추겨바님. 분신까지 냈네, 맥라렌이요. 여기. <laughs> 경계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맥라렌. 예. 상대가 지금 아무래도 둔부니까. 죽여바님 노리고. 맥라렌.
에이, 뭐 스턴 같은 거 걸려와서, 응, 지금 서 있고. 자, 이거는 뭐 스턴이 스턴. 뭐. 저 여기 시발은 뭐 밀대 같은데. <laughs> 자, 이 타겟 해지 당했고, 어, 어. 죽여봤네. 지금 뭐 버프, 로빙, 부활까지 하고 있는데, 죽여봤니 공격, 스턴 걸렸고, 멀초까지 왔네, 멀초까지. 어. 지원. <laughs> 이거 뭐, 스턴. 계속 스턴. 자, 스턴, 로빈. 로빙이죠, 로빙도 지금, 예, 이거 밀대 같아요. 모해쌍동도 그렇고, 여기 또, 어, 이거 뭐 지금. 밀대 다 달고서, 저 멀초까지 했는데, 모해쌍동도 있고, 헬도 빨려 들어간대, 로빙. 멀초가 까는 헬이죠. 어. 에, 멀티요. 스턴 걸렸고, 죽여반님 노리고. 저 화력이 뭐 추가로 왔기 때문에. 음. 에, 더 왔네, 더 왔어. 힐러까지 아예 달고 왔네, 또. 어. 이건 뭐, 많이 왔어요. 한 파티로 왔네, 아예. 어.